행복한 세상에 규, 규.
이렇게 가고 있다며. 누가 봐도 한달살기 진심인 사람들이다 지금. <laughs> 또 다음에 더 쉬울 거야.
카메라 잘 쳐다보는 분.
혜영이 언니한테 안겼어? <laughs> 엄마 여기 있는데 어디 갈라노? 묶여있어. 불쌍한 모닝. <laughs> 고문.
아, 여기 있네. 잔디가 되게 푸릇푸릇하네.
와, 말이다.
보이는 거 보니.
다 땄다.
이거 완전 외국 아니냐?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완전 외국 아니냐?
와, 너무 예쁘다.
왜냐면은 그거 세정이도 며칠 전에 제주였거든.
언니 너무 아는 사이 같은데요?
난 잘 알지.
<laughs>
<laughs>
규중아 신기해?
진짜 규종이 눈은 구슬색이야, 구슬색.
너무 예뻐. 규중아, 우리 규중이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뻐? 응?
엄마는 아니야 해.
엄마 닮아서 예뻐?
<laughs>
<laughs> 엄마 닮아서 예쁘다고 해.
엄마 들어온다니까. 코만 움직인다, 코만.
아, 너무 행복한 웃음이 샷이야.
규종아. 규종?
규종.
규종?
<laughs>
들어가지 마. <laughs>
거의 뭐 이삿짐이라면서. <laughs> 야, 규종아, 뭐하냐? 어? 김규종, 귀여워. 앙왕, 앙왕, 아, 야옹 있어. 아, 야옹 있어. 구해줘야 돼? 아, 네 발로 들어가놓고 구해줘? 나와. 아이고, 우리 규종이 끼었어요. 나오세요. 아, <laughs> 귀여워. 나왔죠?
그 파는 데가. 어머.
나는 진짜 우리가 이렇게 사고를 치는 게 너무 웃겨요, 언니. <laughs>
아직 사고 시작도 안 했다. <laughs>
이 상상을 현실로 실현했다는 게 너무 웃겨. <laughs>
어디?
안녕. 아, 귀여워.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
마피아. 야. <laughs> 사진 찍을래요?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이럴 때 조명이 연예인들이 조명 쓰는 이유가 다 있네.
생각보다 잘 보여. 고향이 어디?
지나갔어.
아. <laughs>
<laughs> 역시 정규야. 맞아. 역시 정규.
안녕. 이 나란히 걸어가는 쌍리본. 소녀들, 소녀들. 예쁘다.
분위기 장난 아닌데?
아, 이주연 좀.
수제버거. 안녕하세요.
그게 감자튀김이 아니잖아. 이게 감자튀김인 거잖아.
이게 세트.
어.
세트 맞네.
아, 근데 어차피 우린 이거 있으니까.
이거 할 거니까.
어.
너무 맛있겠다.
어.
흑돼지치가
음.
맛있겠군.
나 3초 간디.
드디어 먹을 수 있는 시간이다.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완전.
이게 뭐예요? 그 다 섞인 이래.
음.
그 시그니처?
메뉴에 거. 다들 먹어야겠다. 아니, 파인애플 치킨이니까 진짜 맛있다. 어, 너무 격렬했다.
한 방울도 아까워.
어.
후회할 수 없다.
안 눌렀어?
파인애플 너무 맛있어요.
테라스. 이게,
난간이.
1배로 해서.
여기 옆에서 찍으면 어때요?
응?
어디서 들어오는 거지?
아, 좋다. 저 야자수가 웬 말이야. 너무 예쁘다. 빨간 말 궁금해 허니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맛 찾아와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맛 yeah. 빰빠바바바바 빰. 하나 둘 셋 짠!
我が身を守れ。
<laughs> 이 스토리 많이 찍어봐서 익숙한 준비 자세.
자, 갑니다. 하나, 둘.
<laughs> 언니 완성본 완성본.
잘 치죠, 잘 치죠?
짠!
너가 좋아했잖아. 너는 쟁이? 나가 좋아했잖아.
소리 들렸나? 내가 너를
너를 강제로 억지로 나갔다고. 진짜 이병헌은 무슨 역을 시켜도 어떻게 저렇게 잘하냐. 그니까. 깡패 출신인데.
이 언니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로또를 10,000원어치 사놓고 10장 중에 한 장은 당첨되지 않을까? <laughs>
10,000원으로 5억을
노려보자. 이러면서 <laughs> 양심도 없지. 10,000원으로 5억을.
씻을 거야?
규종아. 언니 씻는데 규종아. 언니 지켜주고 와.
씻을 거야? 씻을 거야? 간다.
<laughs> 이렇게 진지할 일이냐고.
노동력은 버렸잖아. 더 버렸잖아.
여러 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끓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아, 박탈감도 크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애영이. 이리 오래.
규종아.
유혹한다. 난 너를 유혹하는 뭐지? 이거 뭐야? 야, 유혹의 소나타 뭐야?
몰라. 손발을 do it.
아, 그러니까 너를 뭐지?
단둘이 둘이. 난 널 유혹하는 거란다.
유혹. 나 방금 뭐 한 거지?
띠리리리리리리리. 규종아, 구독, 좋아요. <laughs> 야옹.
아 해야지.
이것들이 쌍으로.
<laughs> 맨날 우리 둘이서 야옹.
<laughs>
야옹.
하는 줄 알았다. 입 벌렸을 때.
야옹. 구독, 좋아요. <laughs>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따다다다다다단 딴딴.